아메리카노 얘기 나와서 하는 말인데 여러분, 제가 드디어 커피를 먹기 시작했어요. 잠깐만, 이거는 제가 커피를 먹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아이스 아메리카노. 놀랍죠? 색깔이 비슷해 보이는 거 아니고 찐 아이스 아메리카노였습니다. 놀랍지? 대박이지? 짱이지? 에이, 거짓말 하시는데 진짜예요. 근데 나중에 보여줄게. 원래 그 저번에 정훈이랑 같이 카페를 갔었어요. 갔다가 거기 카페에 아이스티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뭐 먹지? 이러고 있는데 정훈이가 커피 좀 먹어라 이제 이러길래 한번 먹어볼까? 이러고 했는데 정훈이가 연하게 한번 먹어보래요. 연하게 하면은 좀 덜 써서 괜찮을 수 있다고. 그래서 먹었는데 괜찮은 거야. 그 뒤로 이제 조금 조금 시작하고 도전하다 보니까 이제는 먹을 수 있게 되었지. 어때? 좀 놀랍지? 근데도 내가 진우 형한테 이걸 얘기했다? 내가 진우 형한테 형 커피를 이렇게 딱 들고 손에 들고 마시면서 형 나 이제 커피 먹어 이러면서 거짓말 치지 마라 아이스티 아니냐고. 그래서 먹어보라 했지. 이랬더니 커피야. 근데 그게 좀 연한 거였어요. 그럼 진우 형이 야 씨, 이걸 커피라고 먹냐 너는? 이러길래 아직 커린이한테는 이건 커피다 이랬죠. 보리차 맛이 아니야, 커피 맛이야. 탄산 빠진 콜라라고? <laughs> 저기요, 다들 제일 그만 놀려요. 그냥 먹는다고 칩시다. 당신이 제일 놀리는 것 같은데 어떡하죠? 뭐예요 이거? 야야 그냥 마신다고 해? 나는 다신 자랑 안 할 거야. <laughs> 서운해. 좀 더 진하게 먹을 때 자랑. 나 진하게도 먹을 수 있어. 내가 조만간 커피 먹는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야, 나 잘 봐요 여러분.
아니래.
아메리카노 먹는 거 보여주러 왔어 내가.
오, 어, 재현이 형 아직 시작했음.
Cheers.
젠 형이, 어, 젠 형이, 아, 뭐 아이스티잖아.
먹을래?
아, 나 이거 미치겠네, 진짜.
너 이- 나선환이라고 들어봤니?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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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맞아.
근데 얘는 좀 센 거 같아.
어?
얘는 좀 센 거 같아.
아, 근데, 어, 좀 저거 하긴 하다. 근데 물 좀 타 먹어, 형.
아니야, 강해져야지 이제.
색깔 뭐, 아니, 아, 맞아. 내가 방금 확인했어, 확인했어.
아, 스트레스 받네. 이거 아라는 거를 어떻게 증명을 하냐? 이렇게 보면 아가 맞지. 아이스티는 이렇지 않아.
음, 보리차냐고?
아, 오늘은 좀 세. 진해.
그러게, 요즘 땡긴 하다.
나 먹고 깜짝 놀랐어. 어, 어, 어라? <laughs> 약간 이거 아닌데.
그러니까 형이 먹기 좀 저건데? 콜라라고. 김 빠진 콜라색이라고.
여러분 다 나가주세요. 갑자기 스트레스 받네요.
<laughs>
<laughs> 나 다시 간다. <laughs> 자, 이거 하러 왔어.
아이, 밖에 먹을 거 뭐 없어?
없어.